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토지 건물 찾아 현장에서 발로 뛰는 급매물 임장TV입니다. 구독자님들, 오늘은 뭐 말도 안 되는 좋은 물건을 접수받아 우리 구독자님들께 선물 같은 가격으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도 기분 좋게 노래로 오프닝합니다. 시, 시, 시작. 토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채널에서 물건 보시면 한참을 고민도 하겠지만 급매물 토지를 찾으신다면 여기가 바로 딱이야. 짠짜란 짜란 짜란 짠짠짠. <laughs> 오늘의 물건은 어떤 매물일까요? 바로 소개 시작합니다. 자, 요즘 구독자님들께서 지금은 하는 일이 있으니까 나중에 정년 후에 이렇게 들어올 만한 급매물 토지로 저렴하게 구입해놓고 미리 농사도 지어보고 차근차근 꾸며가면서 만들어 놓을 만한 토지를 찾아달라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이런저런 요청에 경기도 이천이나 여주 이런 근방의 토지를 찾던 중 이번에는 저희가 이천시와 경계를 같이 한 충북 음성 생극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현재 생극면 행정복지센터 부근인데요. 주변을 보시면은 아시다시피 편의점이나 뭐 식당, 카페, 마트, 농협은행이나 미용실, 뭐 면 소재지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여기 음성 생극면 행정복지센터에서 차량으로 한 육, 칠 분 정도 떨어져 있는 아주 청정하고 지대가 또 높아서 공기가 좋고 지적상 도로와 구거 도로가 모두 접한 멋진 토지를 아주 급하게 헐값에 파시는 그런 물건인데요. 오늘 매물은 종중분들이 회의를 거쳐서 아주 저렴하게 매매 결정을 해주신 너무나 가격 좋은 초저가 매물입니다. 우와, 오늘의 매물은 맹지 가격 수준도 안 되는 너무 저렴하고 싼 생산 관리지역의 토지를, 이거 참 관리지역 토지까지가 되네요. <laughs> 이렇게나 용도 지역도 좋고 도로와 구거에 잘 붙은 멋진 토지를 말도 안 되게 평당 두구두구두구두구 팔만 원에 빠밤 기절 초품 가격으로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 차선변 도로에서 이렇게 좀 널찍한 이 도로를 따라 저희 토지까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이제 길인데요. 오늘 소개하여 드리는 본 토지는 땅 모양도 매우 좋습니다. 농가 창고와 전원주택 하나 지으시고 과수나무도 심고 텃밭 농사 하시면서 농지 원부 만들어서 귀농귀촌 하시기에 딱 좋은 그런 물건입니다.
토지 면적도 아주 좋아요. 생산관리지역 토지가 팔백구십팔 평이나 되니까요. 거의 구백 평에 육박합니다. 농막이나 컨테이너 하우스, 소매점, 개인 캠핑장, 과수원, 농사 창업하실 분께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 자, 저희 토지 현장 근처에 이렇게 다 도착이 되었어요. 자, 요렇게 하천 구거 부지가 지나가고 있고 그 옆으로 도로 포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저희 토지로 들어가는 진입로 입구에는 이렇게 주택들도 덜어 지어서 마을을 형성하고 이렇게 살고 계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고요. 저희 토지 같은 경우에는 전과 답으로 되어 있는데 지대가 높아서 앞에서 바라다 보이는 풍경이 너무너무 좋아서 풍경이 예술입니다. 토지 주변으로 가까운 곳에는 혐오시설도 없고 아주 청정한 지역이며 지대가 높아서 풍경이 이렇게 앞이 막힌 데가 없이 확 트여져 있는 그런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좋은 토지에 면적도 크고 도로와 구거가 잘 붙어 있어서 소액 뭐 이렇게 토지를 찾으시는 분들께 너무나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하는 토지의 전체 면적이 팔백구십팔 평 정도인데 우리 구독자님들 넓은 토지 이렇게 좀 농사 지을 만한 거 널찍한 거 뭐 천 평대 그런 데 물건 찾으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정말 웬만한 토지 뭐 이삼백 평, 일이백 평 사는 정도의 가격으로 이 전체 구백 평 가까이 되는 모든 토지를 다 구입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구독자님들 넓은 토지 찾으시는 분들한테 아주 공시지가 근접한 우량 매물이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더군다나 토지가 평당 매매가가 뭐 팔만 원입니다. 이건 대박입니다. 주변에 지대 높은 전 뭐 이렇게 한 십오만 원, 이십만 원까지 가는 그런 지역입니다. 야, 이런 관리지역 토지를 평당 팔만 원에 급매도를 하십니다. 완전 대박, 가성비가 너무 좋은 토지죠. 오늘 물건은 생극면 소재지에서도 뭐 이렇게 불과 한 칠, 팔 분 이 정도만 뭐 차량으로 이동하면은 시내권 인프라까지도 다 이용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이제 위치의 물건이기 때문에 매우 좋은 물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위쪽으로 한 칠, 팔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이렇게 장호원 시내, 이천 시내와도 너무너무 가깝습니다. 땅 모양도 거의 뭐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너무너무 좋습니다. 위치가 너무 좋고 땅 모양과 폭이 활용 가치가 너무 좋아서 세컨 하우스나 농막, 컨테이너 하우스, 과수원, 농가주택 등 실수요자 분들께도 너무 좋은 우량 물건으로 확실한 투자처라고 생각이 되네요. 지금 보여드리는 이 위치에서 저희 토지까지 다 슬슬 걸어가면 다 닿을 수 있는 그 정도라 한번 이제 차량을 세워놓고 촬영을 하면서 어, 현장으로 걸어가고 있어요. 자, 요렇게 뒤쪽에 예, 주택도 지으시고 토지도 널찍하게 잔디마당에다가 조경수 해놓으시고 살고 계시는 분도 계십니다. 자, 앞에서 바라다 보이는 이 풍경이, 산으로 둘러져 있는 이 풍경이 모두가 다 예술입니다.
자, 여기 지대가 살짝 높기 때문에 큰 토지를 보유하고 계신 그런 이제 그 분들께서는 어, 농사를 답으로 지금 벼농사 같은 거를 짓고 계세요. 어, 저희 토지도 마찬가지로 지목이 전과 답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현재 상태로 토지 면적이 거의 천 평에 가까운 그런 이제 토지이기 때문에 예, 벼농사를 짓고 계십니다. 오늘은 이제 트랙터가 와서 어, 농사일 한참 하고 있는 현장을 저희가 이제 <laughs> 도착이 되어서 촬영을 해보았어요. 이곳에서도 바라다 보이는 이제 토지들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또 이제 도로가 잘 포장이 되어서 깔려 있고 저희 토지 옆쪽으로도 구거 도로가 길게 포장이 되어서 어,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이 부분, 포장이 되어 있는 이 부분들이 거의 다 하천부지 구거에 속하는 예, 씨유지 토지가 되겠습니다. 도로 옆으로 예쁜 꽃들을 이렇게 식재하셔서 다니는 곳곳마다 눈길 가는 곳이 너무나 다 아름다운 그런 동네예요. 자, 여기로도 이렇게 쭉 길게 하천부지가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예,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자, 널찍하게 지금 삼거리, 사거리 형태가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저희 토지 바로 앞에 그런 이제 도로변, 그 다음에 주변 풍경을 한번 찍어 드리는 거고요. 어, 자, 이쪽으로도 구거 부지 이렇게 잘 배수로 정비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쪽으로 구거 수로를 만들어 놓으셨지만은 옆쪽으로 이 부지 좀 비포장처럼 되어 있는 이 도로가 다 이제 구거 도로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지대가 살짝 높기 때문에 트랙터가 이렇게 살짝 상단으로 올라가서 어, 농사 작업을 하고 있는 그런 이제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지금 현재는 답으로 논농사를 짓고 있지만은 워낙 도로면보다 지대가 높은 상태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토지이기 때문에 뭐 바로 벼농사를 짓지 않고 이곳을 그냥 이제 좀 흙, 물을 이제 수로 이제 지금 논농사 짓기 위해서 이제 물을 댄 거니까 그걸 말리시고 조금 이렇게 정비를 하셔서 물 빠짐을 정비를 하셔서 그냥 밭으로 사용을 하셔도 충분히 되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주변으로 한번 보세요. 정말 산 능선이 제대로 보이고 앞에가 시야가 막힌 데가 없이 쭉 그냥 펼쳐져 있는 너무나 뻥 뚫린 너무나 멋진 <laughs> 뷰를 간직한 그런 토지입니다. 이 정도로 정말 사방팔방 다 트여 있어서 시야가 확 트인 이런 생산관리 지역이 완전 반값의 대박 토지입니다. 주변으로 옆으로 측면으로 또 이제 돌려서 보여드리는데 도로면하고 주택들 이렇게 띄엄띄엄 있는 모습까지도 다 바라다 보이는 그런 너무나 멋진 토지예요. 토지의 지금 면적이 거의 뭐 이제 구백 평 정도 가까이 되기 때문에 앞쪽으로도 폭이 좋고 측면으로도 길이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현재 토지가 지금 두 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앞단, 두, 뒷단 이렇게 해서 두 단 전체가 다 구백 평 정도, 팔백구십팔 평이 정확하게 되겠습니다.
저희 토지 뒷단으로 바라다 보시면은 이렇게 야트막한 산이 쭉 병풍처럼 둘러져 있는 그런 형태고, 또 이렇게 능선이 멋진 산들이 뒤에서 품어 안은 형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 멋진 풍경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뭐 트랙터로 모심을 준비를 하고 계시는 그런 현장입니다. 지대가 이렇게나 높습니다. 주변이 너무나 청정하고요. 이렇게 지대 높은 대박 토지를 평당 팔만 원에 급매도를 하신다고 종중분들께서 정말 좋은 결정을 해주셨습니다. 바로 배산 임수의 명당 지형이라고 해도 좋을 만큼 그런 너무나 멋진 토지입니다. 자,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땅 모양도 한번 보세요. 거의 뭐 직사각형의 모양이 매우 좋은 그런 토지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아주 잘생긴 그런 토지입니다. 현재 본 토지 바로 앞에 바라다 보이는 풍경, 와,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자, 측면으로도 너무나 푸르른 녹음이 우거진 그런 산을 바라다 볼 수 있고, 사계절 정말 아름다운 풍광을 자랑하는 너무나 멋진 토지입니다. 지목이 전과 답으로 이렇게 해서 두 필지 이렇게 돼 있고요. 성토를 다 하셔서 지대가 높아서 토목공사 비용도 많이 들지 않는 참 좋은 토지입니다. 뒷토지 이렇게 좀 널찍하게 쓰시려면 뒷토지 조금 깎아내려서 앞토지하고 평평하게 작업을 하신다면은 더 널찍한 토지 충분히 잘 활용하실 수 있는 그런 멋진 토지가 되겠습니다. 아니면은 지인분과 이렇게 한 단 한 단씩 나눠 가지셔도 좋을 만한 그런 엄청난 물건이죠. 자, 그렇다면은 정말 얼마 <laughs> 안 되는 돈으로 큰 토지를 또 마련하실 수가 있겠어요. 이 물건은 종중 어르신들이 매도 결정을 내려주셔서 시세보다 매우 저렴하고 싸게 급처분으로 소개를 해드립니다. 생산관리 지역으로 토지 면적이 무려 팔백구십팔 평이나 됩니다. 평당 팔만 원에 완전 급처분을 하십니다. 이건 기회입니다. 워낙 쓸만하니 무조건 무조건이야. <laughs> 노래가 절로 나옵니다. 농가주택이나 농막, 컨테이너하우스, 과수원, 농사 창업 등 다용도로 바로 사용이 가능한 아주 끝내주는 토지입니다. 자, 그럼 토지 이용 계획안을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생산관리지역 지목은 전과 답으로 되어 있으며 총 면적은 팔백구십팔 평입니다. 현재 또 한 가지 장점은 도로가 길게 제대로 딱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으로도 구거도로가 너무나 널찍하게 자리 잡고 있고요. 건축하실 때 배수로 걱정도 없는 정말 좋은 토지입니다. 자, 공시지가를 한번 보세요. 공시지가가 거의 육만 원 돈인데 이것을 팔만 원에 파는 정말 대박 조건입니다. 저희 방송 초창기부터 이천이나 음성, 안성 등 근생 창고나 소매점 용도, 농사 창업용 이런 싼 토지를 찾아달라는 요청이 쇄도했었는데 드디어 이렇게 또 한번 저렴한 매물을 찾아드리게 돼서 너무나 기쁩니다. 급처분, 소액 시골집터, 전원주택 부지나 주말농장, 텃밭, 농사 창업이 가능한 토지 급처분 매물입니다.
주소 충청북도 음성군 생극면 임곡리, 생산관리지역, 집짓고 텃밭기에 주말농장, 농막주택, 컨테이너주택, 시골주택, 근생창고나 소매점, 다육이 농장이나 조경사업, 과수원 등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토지이며 이 차선 도로에서 멀지 않은 그런 도로와 구거에 딱 붙어있는 정말 훌륭한 토지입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면적 생산관리지역 전과 답 팔백구십팔 평, 평당 팔만 원으로 매매가는 칠천이백만 원입니다. 띠용. 은행 대출은 오천만 원 정도. 너무나 <laughs> 토지가 좋으니까요. 가능하시고요. 본인 돈 이천이백만 있으면 인수가 가능하십니다. 구독자 여러분, 급처분 반값 기회를 빨리 잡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전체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내일도 급매물 임장티비 하세요. 감사합니다.